안녕하세요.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이네요. 제라늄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쓰는 약들이 많아요. 영양제도 있고 뿌리에 좋다는 거 다 있고 <laughs> 그래도 제라늄한테 좋다고 하니까 이것저것 한번 다 써보고 있는데, 요즘에 또 싱싱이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오늘은 뿌리에다가 이렇게 물을 주는 게 아니라 잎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 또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. 제가 아직 제라늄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고 하질 못하다 보니까 좋다는 거는 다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특히 올해 또 많이 덥고 습하다고 해서요. 또 무름에 좋다고 하니까 한번 쭉 한번 뿌려줄까 해요. 저희 제라늄들이 이제 꽃이 거의 다 지고요. 별로 없어요. 이 아이는 로타른지 버브인데요. 이 아이가 삽목도 안 되고 되게 좀 귀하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저는 잘 그런 거 모르겠더라고요. 이번에 온 러시아 제라늄들은 지금 잘 자리 잡고요. 잘 크고 있습니다. 분갈이를 탈탈 털고 해도 이렇게 그다지 몸살 같은 건 안 하는 것 같아요. 잘 크고 있죠? 그러면 일단 엽면 시비를 하기 위해서 물을 좀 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물이요, 이게 2.3리터더라고요. 2.3리터에다가 그 다음에 요즘 한참 하도들 쓴다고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거 아마 판매는 안 하는데 어디서들 그렇게 구해서 쓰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도 어렵게 어렵게. 여기 눈금 보이시죠? 이 눈금이 딱 숟가락 한 수저예요. 이만큼이. 이만큼을 여기다가 딱 떨궈서 쓰면 돼요. 엽면 시비는 어려울 거 없고요. 분무기에다가 이 탄 물을 그냥 뿌려주면 돼요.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. 어려운 것 같으면 제가 못하죠. <laughs> 제가 못해요. 어려운 건. 이거를 이렇게 분무기에다 이렇게 뿌려줄 거예요.
아니, 제라늄을 키우면서 이것저것 해봤지만 이제 하다 하다가 참 많은 걸 하게 되네요. 요만큼 따라서요.
당신이 그리운
엽면 시비를 들어 한번 해보겠습니다.
붉게 물든 하늘
오늘 일요일인데 다들 어디 뭐 좋은데 안 나가셨나요? 자, 그러면
항상 날 바래다 주던
간단해요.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. 어렵지 않죠?
집으로 돌아가는 길
역시 브이로그 형태로 찍는 거기 때문에 편집을 안 해도 되니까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편집하면 한번 목소리도 녹음해야 되고 뭐 좀 거시기한 거는 좀 잘라내고 해야 되는데 브이로그 형태로 하니까 뭐 굳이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산모기들 많이 뿌려줘야겠다. 여기 웃자라 가지고요. 난리가 아니에요. 엑스칼리버가 있는 곳도 많이 좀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. 꽃도 이제 막 다들 시들어 가지고 난리가 아니에요.
안녕이라는 말들이
이게 뿌려주고 나면은 잎도 두툼해지고 여러 면으로 좋다고 해서 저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우리 어머니 또 봉숭아도 좀 뿌려줘야겠네. 분홍이. <laughs> 화제의 분홍이. 완전히 여기는 그냥 밭이에요, 밭. 밑에도. 팔 아파. 야, 이거 팔 아프다. 여기에 또 우리 어머니가 키우는 거. 제가 키우는 것도 있어요. <laughs> 뿌려주고요.
쫙 한번 뿌려줬습니다. 그리고요, 제가 아직 결과가 확실하지 않아서 말씀드리기가 뭐한데, 어디 갔지? 비비피에트 요번에 잘라준 거, 그 다음에 앤소니를 내가 잘랐나? 앤소니 잘라준 거, 그 다음에 동글동글 미소 잘라준 거. 근데 여기서 <clears throat> 어디 갔나? 이제 막 다 잘라주긴 했는데 아직도 안 잘라주는 아이들이 있어요. 꽃이 있는 아이들은 지금 못 잘라주고 있는데, 제가 바르고를 안 발라주는 아이들은 지금 이러고 있어요. 좀 걱정은 되긴 한데 더 잘라서 바르고를 한번 더 발라줄까? 내가 어디 갔지? 좀 불안불안해요. 이렇게 바르고 안 발라준 아이들은 끝이 이렇게 가다가 이제 어느 성상 가면 딱 굳어버리잖아요. 바르고를 바르게 되면 그 윗부분이 이렇게 코팅이 돼서 그 부분이 싹 아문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이렇게 되는 것 때문에 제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별빛 드림인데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. 얘도 역시 이렇게 그냥 잘라서 자연스럽게 이제 말리려고 했던 아이인데, 요 부분이 이렇게 끝까지 타들어가듯이 가다가 이제 어느 정도 굳어지는데, 여름에 이런 아이들이 무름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자르는 거에 대한 그 거부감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하여튼 요런 아이들 때문에 바르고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제가 되게 반가워했습니다. 아유, 꽃이 이제 막 다 시들었네. 이제는 언제 또 꽃을 볼래나? <laughs> 이 꽃도 시들은 아이들은 다 따줘야 되는데, 아휴, 안 따지네. 아, 여기도 따줘야 되네. 아휴, 이 아이도 다 따줘야 되고. 테스블러드는 그냥 손만 대면 뚝뚝 끊어져요. 그래서 이 아이 이동하고 막 이럴 때 되게 조심해야 되더라고요.
자, 오늘은요 간단하게 그냥 그 싱싱이라고 하는 아이 엽면 시비 하는 그 영상을 잠깐 찍어봤어요. 어휴. 캔디 플로러 도넛이거든요. 도넛 아주 이쁘게 꽃을 폈습니다. 지금 꽃상이 이래요. <laughs> 별로 시원찮죠? 오늘 브이로그입니다. 아침, 주말 아침 일요일 브이로그. 저는 그럼 월요일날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